야, 한지성을 만나러 왔습니다. 한지성을. 예, 휴가에 한지성 놀아주기 프로젝트.
나 놀아주기야. 내가 형 놀아주기지.
어, 예, 그러세요.
자이로드롭은 진짜 무섭더라. 내려간다. 어? 아, 이거다.
맞아, 맞아.
어.
아,
나 오랜만에, 너무 오랜만에 가.
나도. 야! 왔어, 왔어, 우리가 왔어.
퍼레이드 한다, 퍼레이드 한다, 퍼레이드 한다.
오자마자 퍼레이드를 보는구만. 일단 머리띠를 사자.
어?
<laughs>
진짜? 아, 아주 제대로 놀아보자 이거구나.
오늘 제대로 놀아야지.
나 다음 주, 나 다음 주.
아, 그럼 나 토끼 할래.
나 다음 주 간다.
어휴, 나 기린 할래, 그럼.
기린?
어. 어, 됐다. 이걸로 해야겠다.
하나씩 가자.
그래. 어, 야, 저거, 저거, 노란 거, 저거.
뭐?
노란 거 타야 돼.
어, 저거 재밌지.
어.
<laughs> 이야, 이야, 사람이 아주, 이야, 잘 생각해야 돼.
야, 그, 진짜 타는, 진짜 타는 거야.
여기 중간 가면 못 나와.
벌써 힘들다, 이제 근데. 집에 갈래? 살려줘.
<laughs> 한 시간 이십 분을 똑같은 곳에서 기다렸습니다.
살려.
두 시 이십 분에 왔는데 지금 세 시 사십 분이에요.
아, 추워. 아, 탔다, 탔다, 탔다.
와,
아, 이게. 네. 네.
가자.
찾았어요.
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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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우리 좀 기다려줘, 기다려.
네, 스티커 사진이나 좀 찍어볼까요?
아, 형이랑 제가요?
네.
들어오시죠.
미신 존재가 뭐 플러스 원.
아, 오자고요, 오자고요, 오자고요.
이런 거죠, 이런 거.
우리가, 우리가 또 언제 이렇게 또, 어?
한국어!
조용히 말하면 안 될까?
이용요금 공사천 원. 나왔어, 나왔어.
<laughs> 치명적. 치명적.